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희는 이제 장가계에서 출발을 해서 장사로 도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장사 시내인데 저희가 제주했던 그 식당을 포기하고 이번에 이제 의기투합해서 중국 현지 식당을 한번 먹어보자 그래서 지금 이곳에 도착을 했습니다. 앞에 있는 아저씨가 술잔을 듣고 있는 게 되게 웃기고 멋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문구를 좀 제가 알려드리면은 술을 즐겨라, 조금만 먹어라, 자주 먹어라 라는 아주 문구처럼 돼 있는데 아주 상당히 특이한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이제 현지 식당으로 한번 들어가고, 이곳에 역시 택시는 폭스바겐의 제타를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쪽이나 이쪽이나 아직까지는 그 택시는 좀 저기 하고, 좌우측 물건에 저희도 와보진 않았는데 상당히 유명한 그런 식당 같습니다. 광고나 이런 걸 봐도 아주 기네스북에 오를 정도 그런 식당인 것으로 보여지는데, 그래서 중국 현지식으로 지금 돼 있기 때문에 쭉 보시면 오른쪽부터 좌측으로 왼쪽으로 쭉 이어지는 식당 규모가 상당히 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중간에 이제 햇빛이 좀 비치고 있는데 메뉴판 보이는 거나 이런 걸 봐도 상당히 좀 규모가 큽니다. 그래서 어쨌든 저희 시간을 가지고 이곳에서 음식을 먹어보는 그런 계기를 삼으려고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. 모처럼 저희가 아주 좋은 식단을 마련할 것 같으니까 안에 가서 촬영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.